기회가 세 개나 있습니다. 그죠?
삼성전자는 다 하고 있으니까.
네네. 근데 요거 하나만 주워 먹으면 되는데 하나를 못 주워 먹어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네자산운용 시즌 투. 저희가 최근 들어서 주요 미래 산업들 섹터별로 돌아가면서 관련한 현안들 질문을 드리고 또 여기에 대한 전략들 짜고 있는데요. 오늘은 요즘에 가장 핫한 반도체 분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이치에스엘 파트너스의 이형수 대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이티의 신을 여기서 또 모시고, 예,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예.
또 많은 분들이 환영을 해주실 것 같은데, 오늘 반도체 전반적인 분위기부터 요즘에 뭐 엔비디아나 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가 주식시장에서도 왜 이렇게 핫한지 한번 여쭤보고 왜 미래 산업이라고 불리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실 지난해부터 반도체 업황이 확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도체 주가들이 크게 뛴 이유를 설명하라고 하면 당연히 에이아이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지금 좀 업황이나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거부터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보통 이제 반도체, 특히나 우리나라가 담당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는요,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합니다.
음, 네.
그래서 올해 기준으로 보면 전체 반도체 시장이 한 육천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음, 네.
네, 육천억 달러 정도 되는데 그중에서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뭐 한 천삼백억 달러 정도 되니까 지금은 이제 비중이 많이 줄었는데 통상적으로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그래서 대한민국은 메모리 반도체인데 메모리 반도체는 보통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가 이제 주력이고요.
네.
전체 메모리에서 한 디램이 육, 뭐 낸드 플래시가 사 정도 차지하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 메모리 반도체는 좀 독특한 특성이 있어요.
음,
cyclical이라고 하죠.
음, 네.
네, 순환 주기적인 성격이 굉장히 강한데요. 보통 한 사 년 주기로 이 반복이 되는데 상승 사이클은 이 년에서 이 년 육 개월 정도 지속이 되고 하락 사이클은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보통 지속이 돼요.
음, 음, 네.
그래서 작년 삼 분기에 메모리 하락 사이클이 바닥을 잡았고요.
음, 네.
그래서 작년 삼, 사 분기부터 상승 사이클로 접어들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보통 뭐 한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는 지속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주가는 선반영한다.
그렇죠.
네, 선반영하기 때문에 주가는 작년 초부터 달린 거예요. 그래서 네, 보통 육 개월, 구 개월 정도 선반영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 육 개월 선반영 정도 얘기 많이들 하잖아요. 음,
그러면 업황 사이클이 작년 하반기부터 시작됐지만 실제로 주가 사이클은 거의 중반을 넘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변수가 있었어요. 이게 메모리는 그런데 에이아이라는 변수가 굉장히 중첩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중첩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과거하고 똑같은 사이클로 갈 것 같지는 않고요.
음,
그게 이제 굉장히 폭발적으로 일어나, 일어나고 있는데 오, 이게 이제 여기서 계속해서 과거와 다른 사이클로 갈 거냐, 아니면 그 에너지가 한 방에 폭발하고 <laughs> 소강 상태로 갈 거냐, 이거에 따라서 좀 다른데, 아무래도 지금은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예전하고 다른 사이클이야, 좀 더 강하게 갈 거야, 뭐 이런 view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음. 에이아이 시장이나 관련된 기술이나 디바이스들이 실제로 나오다 보니까 이게 그냥 반짝하고 끝날 것 같진 않다라는 게 많은 투자자 여러분들의 생각이신 것 같고, 이제 관건은 이거를 일 년 반, 이 년 이상의 상승 사이클을 계속 끌고 갈 것이냐에 대한 문제인데, 이거는 뭐 두고 봐야 알겠죠. <laughs> 두고, 예, 두고 봐야 아는 일인데, 다만 지금 구간에서 팩트는 특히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엔비디아가 왜 이렇게 핫한지, 왜 이렇게 회자가 많이 되고 주가는 왜 이렇게 많이 오르는지 이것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에이아이가 특이점을 넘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네, 재작년 시월이죠.
음, 특이점을, 네.
그때 챗지피티라는 게 공개가 됐고요.
음, 네.
오픈에이아이라는 벤처기업이 공개한 에이아이 기술인데, 에이아이가 뭐 우리 이천십육 년 알파고 사태 때 어, 에이아이가 오는구나 라고 했지만 그 뒤로 어, 바둑 잘 두는 프로그램이 어, 뭐 이게 네, 완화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챗지피티는 알파고하고 다르게 굉장히 범용 에이아이, 그러니까 다재다능한 에이아이의 가능성을 보여줬고, 그게 서비스가 폭발적으로 일어났어요.
네. 음.
천만 명 가입자 돌파하는 게 사십 일 걸렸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 전에 뭐 페이스북이 이 년 걸리고, 뭐 인스타그램이 일 년 걸리고, 뭐 넷플릭스가 몇 년 걸리고 이런 것들을 사십 일 만에 돌파했고, 그게 지금 이억 명의 가입자들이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준비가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에이아이가 폭발해 버렸잖아요.
네.
그러면 오픈 에이아이를 잡기 위해서 다른 회사들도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겠죠.
음.
근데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면 급할 때 갖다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에이아이용 반도체가 엔비디아 지피 지피유, General Purpose 지피유라는 거였고요.
음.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작년부터 서버 투자, 서버 쪽에 투자가 글로벌 빅테크 업체들이 올인을 하는 상황이었고, 그러면서 이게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으면서 엔비디아의 실적이 엄청나게 어, 올랐고요.
음.
그래서 전 고점 대비해서 지금 엔비디아가 한 여덟 배 올랐어요. 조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여덟 배가 올랐고, 그리고 이제 globally 보면 엔비디아의 친구들 있죠.
네.
국내에서 보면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그리고 일본의 이제 디스코, 어, 그리고 이제 네덜란드의 베시, 뭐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어, 같이 상승하고 있고, 물론 이제 대만의 TSMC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음.
네, 그런 회사들이 지금 시세를 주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기해 주신 것처럼 옛날에 알파고는 뉴스거리는 됐는데 우리 생활 속에는 좀 없었던 기술이잖아요.
네네.
근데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일례로 저희 어머니가 아직 이제 사무직을 아직도 하고 계신데 챗지피티로 보고서 작성에 도움을 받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우리 어머니 세대까지 이걸 할 정도면 진짜 이건 실생활에 온 건데, 그러면 더더욱 더 폭발력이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관련한 포인트로 얘기를 해주셨고, 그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주식시장에 참여 안 하시는 분들은 엔비디아 하면 옛날에 게임할 때 그래픽 카드 <laughs> 뭐 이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그 다음 단계가 뭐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제 엔비디아가 각광을 약간 받을 때가 있었는데 에이아이로 이렇게 폭발을 해버리니 어, 전 지구상 주식시장의 뭐 중심처럼 이 기업이 됐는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는 어, 없어, 그러면 엔비디아 수야 이렇게 됐는데, 요즘에 다른 기업들의 움직임을 보면, 특히 오픈에이아이의 움직임을 보면 좀 자체적으로 개발하려는 움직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음. 네네. 음. 음. 네네.
엔비디아의 의존도를 좀 줄여야 된다라는 목소리는 훨씬 더 많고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여전히 엔비디아가 주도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이제는 좀 분산이 될 때도 되겠다라고 판단하시는지 좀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어, 일단 지금 value chain이 굉장히 이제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거는요. 일단, 어, 에이아이 반도체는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이고요.
네.
그리고 이 엔비디아 칩을 생산하는 거는 TSMC가 독점이고요.
네.
그리고 엔비디아 칩에 들어가는 중요한 메모리가 있죠. 에이치비엠이라는 에이치비엠 쓰리입니다. 여기 사 세대 제품이고, 요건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독점이고요.
네. 네.
그리고 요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 bonder, 칩을 팔 층으로 이제 적층을 하는데 붙이는 장비를 또 한미반도체가 독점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독점, 독점, 독점 곳곳에 병목이 걸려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수요는 폭발하고 있는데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일단 빅테크 업체들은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은 가격이 너무 치솟아요. 지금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이라는 칩이 삼만 불 정도에 출하가 되는데 실제로는 뭐 한 오만 불 가까이 팔립니다.
음. 네.
그만큼 프리미엄이 붙어서 팔리는 상황이고요.
어. 네.
그마저도 주문해도 열 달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최근에는 뭐 이게 공급이 좀 더 늘어가지고 요게 한 서너 달 정도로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 게 첫 번째 이슈고요.
네.
어, 두 번째는 기존에는 에이아이라는 게 데이터 트레이닝을 주로 했어요.
네.
그러니까 챗지피티라는 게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라는 이 세 개의 약자인데요. Pre-trained, 사전에 학습을 해야 돼요.
음.
굉장히 대량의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을 해야 이걸 기반으로 답변을 하는 건데 데이터 트레이닝을 하기에는 엔비디아 칩 하는 게 없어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데이터 트레이닝이 어느 정도 되면 추론을 하기 시작합니다.
음.
그럼 추론을 할 때는 엔비디아 칩처럼 이렇게 막 너무 이게 전성비가 떨어지는 칩보다는 자기들이 설계를 해서 하면 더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이 있는, 맞습니다.
맞춤형으로. 예. 그리고 엔비디아는 너무 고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고가의 그다음에 고성능의 칩이 필요 없는 산업군들도 분명히 존재할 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대체제나 혹은 대체 기업들이 생길 텐데, 근데 지금으로서는 여전히 당분간은 엔비디아의 이런 시장 지배력이나 장악력은 value chain 상황이나 지금 산업계 분위기 보더라도 좀 이어갈 수 있을 가능성은 커지겠네요.
어, 일단 이제 엔비디아가 이런 많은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왜 독점적이냐?
네.
사실 강력한 엔지니어 lock-in을 가지고 있어요.
음.
엔지니어 쪽의 생태계 lock-in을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칩을 사면 이제 쿠다라는 플랫폼을 무료로 쓸 수 있어요.
네.
어, 그런데 이제 에이아이를 만약에 누가 개발한다 그러면 모델 내가 하나 만든다, 벤처기업에서 만든다 그러면 일단 엔비디아 칩을 산 이유가 쿠다에 소스 코드들이 쌓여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만약에 뭐 대학에 시험을 보는데, 전공 시험을 보는데 예전에 선배들 족보가 다 있어요.
네.
네, 그럼 너무 편하겠죠.
그렇죠.
엔비디아 쓰면 그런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엔비디아를 탈출하면 다른 쪽에 칩을 쓰면 족보도 없고요.
음.
영어 원서로 공부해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문제입니다.
아.
그래서 쿠다를 벗어나는 게 엔지니어 입장에서는 너무 큰 불편이고 어떻게 보면 공포스러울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엔비디아가 단순히 이제 쿠다뿐만 아니라 그냥 이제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서 우리 영화 매트릭스처럼 우리 현실 세계하고 똑같은 가상 세계를 만들어 놨어요.
네. 음.
거기서 스마트 팩토리나 뭐 자율주행이나 로보틱스 쪽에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것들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엔지니어 쪽에 이제 lock-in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벗어나기가, 그러니까 엔지니어들은 칩을 사는 건 회사가 사는 거고 개발은 내가 해야 되는데, 예, 내가 에이엠디나 다른 회사 칩을 가지고 개발하기는 싫은 거죠.
<laughs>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네.
네.
아, 아, 저도 그 쿠다 소개가 처음 됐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난 게 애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태계로 가둬버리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처음에 이제 정보들을, 소스들을 제공해주면서 한번 여기에 빠지면 못 나가게, 아, 그 정말 전략 잘 짰다라는 생각들을, 왜냐면 제품 자체가 언젠가는 대체될 수 있을 텐데 이런 서비스들은 한번 빠지면 그 다음부터는 불편해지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없으면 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전략으로 lock-in 효과까지 한번 얘기를 해주셨고, 그러면 이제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지금 돌아가는 전반이나 분위기는 살펴주셨으니 이제 국내 기업 얘기를 해보자면, 앞에서 value chain 얘기하시면서 잠깐 설명은 해주셨습니다만은 엔비디아가 핫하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랑 한미반도체 주가가 왜 이렇게 많이 올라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어, 일단 이제 엔비디아의 지피지피유라는 건요, 어, 이 점 오 디라고 하는 주상 복합 구조의 패키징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어, 여의도 아이에프씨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겉으로 보면 한쪽은 호텔이고 한쪽은 오피스인데 지하로 연결되어 있죠.
네. 그렇죠.
네, 한쪽은 지피유, 한쪽은 에이치비엠이라는 디램 아파트가 지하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가 이 점 오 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게 이제 이종 칩이잖아요.
네.
프로세서하고 메모리를 이제 가까이 붙여놓은 거고, 요거를 하려면 티에스엠씨의 코워스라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네.
Chip on Wafer on Substrate라는 게 필요하고요. 요게 이제 일단 첫 번째 병목이고요. 두 번째 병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독점하고 있는 에이치비엠 쓰리라는 제품입니다.
음. 네.
요게 이제 엔비디아의 에이치백에 이제 주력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근데 삼성전자도 이거를 국산화를 못했고요. 이원화를 못했고, 마이크론도 에이치비엠 쓰리는 이원화를 못했어요.
음. 네.
그래서 그 다음 제품, 오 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 쓰리 이라는 걸 이제 하겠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그것도 검증이 필요한 상황이고, 그래서 전 세계에서 메모리 업체 중에서 에이치비엠을 안정적으로 양산해본 회사는 에스케이하이닉스밖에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고전에 이제 HBM 쓰리 이전에 HBM 투 이나 투 같은 것들은 칩 적층수가 작고 뭐 그렇게 난이도가 아주 높진 않았는데 쓰리부터 확 높아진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쓰리부터는 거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독점이었기 때문에 삼성전자보다 훨씬 좋은 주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
음. 음.
그걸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핵심 공장의 기술을 한미반도체가 쥐고 있어요.
네.
bonder라는 것을 한미반도체가 독점을 하고 있고요. 이제 글로벌리 봤을 때 이제 flip chip bonder라는 거를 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피티라는 회사도 있고 일본의 이제 신카와라는 회사, 도레이라는 회사도 있는데, 자, 중요한 건 그런 회사들은 칩을 한 개 한 개는 잘 붙여봤어요.
네. 음.
그래서 잘합니다.
네.
칩을 한 개 한 개, 두 개 붙이는 거 잘해요.
네.
근데 이거는 한미반도체 가는 거는 여덟 개를 붙여야 되는데, 네, 요게 안 되는 거예요.
팔 단. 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이게 안 될 줄 몰랐어요.
어.
<laughs> 그래서 어 그래도 뭐 한 개 한 개 잘 붙여왔으니까 그럼 한 개 한 개 붙이고 두 개 두 개 붙이고 네 개 네 개 붙이면 여덟 개니까 아, 되, 되겠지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덟 개. <laughs> 네네.
그게 그 중간에 들어가는 이 bonder의 열이나 이런 그 압력이나 이런 컨디션들이 너무 다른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수율도 떨어지고.
음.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삼성이나 마이크론 쪽에서 애를 먹고 있고, 이제 그런 회사들도 한미반도체 bonder를 구하고 싶어하는 상황이죠.
음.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제 기술력이 독보적이고 여기에 맞춤형으로 맞으니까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랑 또 그 밑에 있는 한미반도체가 각광을 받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예, 결국에는.
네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삼성전자가 일 등인 줄 알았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 시장에서는 치고 올라오는 거고, 기술력으로 봤을 때도 지금 한 최소 일 년, 이 년은 지금 뒤처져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네. HBM만 보면 그렇습니다.
네.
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어, 일단 이제 요거는 산업적인 view하고 주가적인 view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산업적으로 삼성전자를 보면 이제 삼성전자는 기회는 굉장히 많아요.
음.
어떤 부분에 기회가 많냐면 제가 TSMC CoWoS라는 기술 이야기했잖아요.
네.
요걸 대체할 수 있는 회사가 삼성전자고요. 그리고 HBM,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독점을 대체할 수 있는 회사가 삼성전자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 있죠.
네.
이제 그러면 지피유라는 것들을 이제 사 나노나 삼 나노 가지고 만들어야겠죠.
네.
이쪽이 TSMC 수급이 점점 타이트해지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애플이 자기들 칩셋에 에이아이 기능을 많이 넣으면서 어, 선단 공정 면적을 많이 써요.
네.
웨이퍼 주문량을 오십 퍼센트 늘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neural engine 쪽이 좀 더 이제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이 부족해지면 곧 대체해 줄 수 있는 회사는 삼성전자죠.
그렇죠.
네. 기회가 세 개나 있습니다. 그죠?
삼성전자는 다 하고 있으니까.
네네.
네.
근데 요거 하나만 주워 먹으면 되는데 하나를 못 주워 먹어서 어, 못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자, 산업적인 view는 그거, 그거예요.
네.
근데 이제 주가적인 view는 이 악재들이 다 반영돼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이제는 요 세 개 중에 한 개만 터져도 주가는 올라갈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 산업적인 view하고 주가적인 view를 조금 분리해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음.
작년에 인텔이 그랬어요. 인텔한테 뭔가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인텔이 작년에 생각보다 잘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네.
네, 올해도 삼성전자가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네.
아니, 인텔도 이렇게 음. 터지는데 삼성전자 뭐 하고 있어? 라는 아쉬움에 벌써 이제 뭐 일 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삼성전자도 이 중에서 뭐 하나만 터져도 충분히 주가 측면에서 오를 수 있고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기회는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촬영일이 삼월 십일일인데 지난주에 나왔던 뉴스 중에 하나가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 이로 십이 단 적층 제품을 공개했다, 뭐 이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네. 네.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엔비디아 측에 샘플 공급했다라는 뉴스도 함께 나오긴 했었는데, 이게 얼마만큼의 뉴스인지 그 value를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서, 유의미한 건가 아니면 아, 그냥 뉴스 중에 하나로 우리 넘기면 되는 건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어, 의미는 있죠. 사실 기존의 팔 단을 십이 단으로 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고요.
네.
그걸 개발했다라는 건 의미가 있는데요.